작은 아이디어 제품이 삶의 질을 높여준 기억이 있으신가요? 간단하고 편리한 상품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만족할 만한 가성비 제품 일곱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팔 받침대입니다. 종일 책상에 앉아 컴퓨터 작업을 하다 보면 손목과 어깨가 뻐근해지곤 하는데요. 불안한 자세는 통증을 유발하곤 합니다. 이 제품은 팔을 자연스럽게 받쳐줘 안정적인 자세를 도와줍니다. 팔목과 어깨가 유연하게 돌아갈 수 있게 세 개의 회전축이 팔을 받쳐주는데요. 관절 또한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편안한 자세를 유지해줍니다. 프레임 또한 알루미늄 재질로 무거운 무게도 견딜 수가 있고요. 설치와 제거도 간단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 거치 포인트를 잘 잡아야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기 때문에 구매 전 사용 중인 책상 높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아이디어 칠백이십 도 회전 워터탭입니다. 아직도 양치컵을 사용하고 계시나요? 이 제품을 이용해서 물줄기를 위로 바꿔주면 손쉽게 입을 헹굴 수가 있는데요. 칠백이십 도로 자유롭게 회전도 가능해서 세면대 청소뿐만 아니라 구석구석 물을 뿜어줍니다. 옆으로 돌리면 분사 방식이 달라지고요. 네 개의 필터가 불순물을 걸러줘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아이디어가 돋보이는데요. 일체형 수전에는 사용이 불가능하니 구매 전 형태와 사이즈 확인은 꼭 필요한 부분이네요. 세 번째 제품은 휴대용 접이식 키보드입니다. 갑작스러운 업무나 문서 작업이 필요할 때가 종종 있으신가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 노트북이 없더라도 휴대폰이나 패드로 손쉽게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는 접어서 사용할 수 있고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한데요. 최대 세 개까지 페어링이 되어서 다양한 기기를 지원해주고요. 키보드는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설계로 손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시간 충전으로 육십 시간 이상 사용할 수가 있어 수시로 여행일기나 기록을 남기는 분들이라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네 번째는 원터치 바디 줄자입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몸무게도 중요하지만 눈바디 역시 중요한데요. 정확한 수치를 알아야 효과적인 관리가 됩니다. 일반 금속 줄자들은 재질 때문에 몸에 사용하기 불안한데요. 이 제품은 몸에 사용하는 줄자라서 다칠 위험도 적고 혼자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허리에 감고 줄자 끝에 고리를 걸어 버튼을 누르면 팽팽하게 몸이 당겨지는데요. 무게감도 없어 휴대하기도 편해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쉬운 사용이 가능한 만큼 늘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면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겠네요. 다섯 번째 제품은 라벨 프린터입니다. 물건들을 정리하다 보면 막상 찾을 때 이게 뭔지 확인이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땐 표시만 잘 되어 있어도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휴대성도 좋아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휴대폰과 연동이 되어 원하는 폰트로 빠르게 바벨 출력이 가능하고요. 바벨을 붙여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화장품이나 양념통, 콘센트 등 알기 쉽게 표시해두면 정리뿐만 아니라 위생에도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라벨만 교체해주면 잉크도 필요하지 않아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자가 발전하는 온도계입니다. 갑작스러운 뜨거운 물 때문에 당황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특히 아기와 반려동물을 씻길 때 물 온도가 중요한데요. 한눈에 물 온도를 확인해주고 일일이 손으로 확인하는 번거로움을 낮춰줍니다. 수치로 확인이 되다 보니 알맞는 온도를 기억하기도 쉽고요. 수온에 따라 색상 표시가 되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배터리 방식이 아닌 수압을 이용해 표시되어 안정적이기도 합니다.
타이머 기능도 있어 반신욕과 온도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유용하게 사용할 만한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타이머입니다. 주방에서뿐만 아니라 요리, 홈트 등 타이머가 필요한 순간들이 너무 많습니다. 무엇보다 타이머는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편해야 하는데요. 이 제품은 엘이디 화면이 큼직해서 한눈에 타이머가 확인이 되고 좌우로 돌려주기만 하면 세팅이 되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뒷면에 마그네틱이 있어 보이는 곳에 붙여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디자인 또한 아날로그적이면서 감성적이기까지 합니다. 삼 단계 볼륨 조절 버튼이 있어 다양한 곳에서 센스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삶의 질을 높여주는 아이디어 상품 일곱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